반갑습니다, 여러분. 사주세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강의 내용은 상관의 역습. 자, 우리가 여러분 상관하면 어때요? 좀 별로잖아요. 상관, 겁재, 편관 이러면 벌써 이런 얘기를 하죠. 예. 근데 이 상관은요, 여러분, 왜 그렇게 안 좋아해요, 사람들이? 얘가 상관이에요. 상관은 관성을 극합니다. 네, 관을 극하죠. 정관을 극하는 게 상관 아닙니까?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 정관은 남편이죠. 아, 내 남편을 극하는 그 에너지가 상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상관을 이거, 아, 이거 나쁜 놈! 이렇게 되는 거죠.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현대사회는 바야흐로 식상의 시대다. 그 중에서도 이 상관, 우리 명리계에서는 그래도 겁재, 편관, 상관 얘네들 꽤나 천대받죠. 예, 좀 별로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 상관의 역습에 대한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죠.
사주의 가치를 더해서 저는 사주세요.
자, 여러분, 초등학생. 초등학생의 장래 희망을 좀 보죠. 자, 첫 번째가 1위 운동선수입니다. 2위가 의사. 유튜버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5위, 9위 가수, 10위는 법률 전문가. 이게 2022년 초등학생의 장래 희망의 순위라고 해요. 물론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은 좀 달라지긴 합니다. 자, 우리의 꿈나무들 이런 얘기 하죠. 자, 여러분. 상관을 쓰는 직업 뭐예요? 여기서 상관을 쓴다. 자, 운동선수 상관 쓸 수 있죠. 크리에이터 상관 쓰죠. 요리사, 프로게이머, 배우, 가수. 상관을 쓸 수 있느냐 라고 봤을 때요. 네.
큰 틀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상관을 막 디테일에 가면 의사도 상관 쓸 수 있겠고 교사도 다 쓸 수 있습니다만 주로 상관을 쓴다라는 거. 예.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상관을 쓸 수 있는 직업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꿈나무들이 이런 장래희망을 갖고 있더라. 그러니까 상관의 역습이다 할 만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상관이 뭔데? 예, 상관이 뭐길래? 자, 상관은 우리 흔히들 많은 선생님들이 이렇게 예를 들어요. 상관은 터보예요. 네. 그러면 뭐랑 비교하는 거예요? 이건 식신이랑 비교하죠. 식신이 악셀이면 상관 터보라고 해요. 자동차 할 때 악셀 밟잖아요. 악셀 뽕. 터보는 빡 누르면 와 이렇게 가죠. 그게 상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관의 특징으로 우리가 보자라고 한다면 얘는 예리해요. 예리하다. 네. 그리고 날카로워요. 그리고 우리가 그 이제 십성별로 봤을 때 에너지의 소모가 굉장히 빠릅니다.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빨라요. 지속성이 떨어져요. 지속성이 떨어진다. 이건 뭐예요? 유지력. 우리가 자동차에 빗대서 식신은 악셀이고 상관은 터보예요 라고 했는데, 자 보세요. 터보를 쓰기 위해서는요, 조건이 필요해요. 그 조건. 그 조건에 딱 맞닥뜨렸을 때 터보를 딱 누르는 거. 그 예리함. 엄청 확 가잖아요. 순식간에. 날카롭다. 그래서 에너지 소모가 빠른 게 상관이고요. 터보 계속 눌러 갈 수 있습니까? 못 가죠. 지속성이 떨어져요. 유지력이. 이런 게 상관이에요. 그런데 왜 요즘은 과거와 다르게 이 상관도 사회에서 각광받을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우리 꿈나무들의 그 장래 희망을 봤을 때 이제 이들도 이 아기들도 아는 거예요. 유튜브를 통해서, TV를 통해서, 많은 미디어를 통해서 와, 저거 되게 좋아 보인다, 저렇게 하고 싶다라는 거. 근데 아이들이 이 상관의 매력에 빠지는 것이 이런 이유들이에요, 여러분. 뭔가 꾸준히 진드감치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아이들이 힘들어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순식간에 변하고 순식간에 폭발적인 에너지를 쓰고 지속력이 떨어지다 보니 다른 것을 또 찾고 이러다 보니 이제 아이들은 이제 상관적인 매력에 빠지는 거죠. 자, 얘네 둘 비교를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연애를 한다고 볼게요. 연애.
연애를 할 때 식신은 이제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 여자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어떤 일을 하고 내가 도움이 될까 막 그냥 막 관심이 끊임없이 가는 거예요. 막 그걸 다 챙겨주고 싶고 막 그래요. 그래서 좋아하는 범위라는 게, 그러니까 두 사람이 잘 연결되는 구조가 쭉 이어집니다. 네, 처음부터 손잡고 영화 보고 막 하다 보면 뽀뽀하고 이런 거예요. 근데 상관은 어때요, 여러분? 상관은 그 어떤 여자를 대하는데 그래프가 어때요? 그냥 여기서부터 출발이에요. 출발점이. 네. 천천히 뭔가 그 사람과의 관계를 build up 하는 게 아니라요. 그냥 위에서부터 가는 거예요. 이게 상관이에요. 그러니 이 부분을 뛰어넘기 위해서 얼마나 에너지 소모가 빠르겠어요. 얘를 좀 더 디테일하게 예를 들어보면요. 상관은요, 여자를 만날 때 그 여자가 딱 좋아할 만한 선물을 탁 줍니다. 그냥. 네 생각나서 샀어. 네 생각나서 샀어. 그 짧은 순간 이 여자를 딱 파악을 해서 딱 줄 수 있는 거. 예. 임팩트 엄청 강한 거예요. 폭발적인 에너지. 예리하고 날카롭게. 예. 딱 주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관계의 빌드업은 지속성이 없기 때문에 못해요. 처음부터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오늘 사귀자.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상관이에요. 그래서 다소 기다림 혹은 천천히 이런 것과는 거리가 멀죠, 상관은. 우리가 여러분 과거로 좀 돌아가 보자고요. 과거로. 우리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는 결혼하기 전이에요. 이제 딱 이제 막 술집에 모였어. 3, 3, 5 남녀가 모여서 막 야, 네 친구 내 친구 막 이렇게 해서. 근데 재밌는 남자들이 있어요, 유독. 네. 재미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는 식상을 쓰는 거겠죠. 근데 어떤 남자는요, 그래서 예전에 그랬는데 막 이렇게 스토리를 잡아가요. 재미있게. 예. 근데 상관 쓰는 사람들은 어때요? 스토리 언제 짜고 있어요? 예. 빌드업 언제 하고 있어? 그런 거 안 해요. 상관들은요, 그 상황에 맞춰서 툭 내뱉는 말이 빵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상관에게 센스 있어, 위트 있어. 야, 너랑 사귀는 그 오빠 진짜 웃기더라. 진짜 재밌더라. 이런 거예요. 또 나아가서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할 때를 생각해봐요. 야, 오늘 전체 회식이야. 다 남아. 이랬는데, 이제 신입사원이 잠깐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이러더니 컨디션을 그냥 이렇게 사오는 거예요. 이거 드시면서 하세요. 이게 상관이에요, 상관, 여러분.
그러면 이 상관은 일을 조금 못하더라도 다른 방법을 찾는 거예요. 내가 거기서 생존하기에 유리한 방법을. 굉장히 예리한 거예요, 그게. 네. 그리고 에너지 소모가 빠르기 때문에 언제 기운이 빠져요, 상관은. 언제 못 버텨요? 야근할 때. 네, 주말이네 나와. 추가 근무야. 이런 거 상관 못 버텨요. 와, 막 벌써부터 막 울기 직전이야, 막. 네. 에너지 소모가 빠르기 때문에 지속성 있는 거에서는 약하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 현대사회. 현대사회다라는 것은요, 틀이 이미 갖춰진 사회예요. 예. 자, 우리가 막 농경사회를 넘어서 산업화 시대를 지나서 우리 산업혁명 했잖아요. 막 전기, 막 증기기관 나와서 이제 막 전기로 가고 전쟁을 겪으면서 지금 정보화 시대란 말이에요. 정보화 시대. 이 정보화 시대에 지속성보다는요, 빠른 빠른 대처와 지금 환경 변화에 내가 빨리 적응할 수 있는 것들, 그게 상관이에요, 여러분. 그게 상관의 기운. 예리하게 날카롭게 에너지 소모를 빠르게 해서 빨리 성장시키고 그 다음에 지속력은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것을 또 찾아가는 거. 우리가 공무원 생활을 막 40년 했어요. 아, 전 진짜 그건 대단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런데 그런 시대가 곽강을 받았다라면, 아유, 야, 한 직장 들어가가지고 퇴직할 때까지 나 죽었다 하고 그냥 상사들한테 고개 숙이고 그러고 사는 거야. 인생 다 그런 거지. 이랬다라면 지금은 무슨 말이야. 직장 생활을 어떻게 해. 뭐 30년, 40년을 어떻게 해, 직장 생활을. 이건 못하는 거야. 빠르게 빠르게 변화에 대처하는 능력이 필요하다. 예. 왜? 정보화 시대이기 때문에 상관이 필요하다. 바야흐로 상관의 역습이 이미 시작된 사회가 현대사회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어서 상관이 어떤 작용을 하느냐 우리 명리적으로 좀 보도록 하죠. 자, 상관은 명리적인 관점, 우리 사주에서 상관이 하는 일은 뭐예요? 재를 생하죠. 그리고 관을 극해요. 네, 극, 생. 이게 상관의 포지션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관의 관계를 볼 겁니다. 자, 관성은 뭐예요? 기존의 것.
이건 뭐예요? 기존의 시스템을 말하는 겁니다. 어떤 시스템? 법적인 시스템이던 어떤 사회의 보편적 기준에 있는 시스템이던 간에 기존의 것. 또 작은 의미에서는 법, 규칙 이런 것들 되고요. 자, 그러면 상관은 관을 극하죠. 결국 관을 깨려고 하는 애들이 상관이에요. 그럼 여기서 상관을 보자고요. 기존의 것을 바꾼다. 네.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기존의 것을 깬다라는 게요. 기존의 것은 다 없어져라. 이게 아니에요. 상관은요. 기존의 것을 바꾼다라는 거예요. 그게 같은 의미지만 깨서 없앤다가 아니에요. 바꾼다라는 거예요. 네. 위법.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범죄로 이어질 여지도 있어요. 왜? 관성을 극하는, 법과 규칙을 극하니까요. 위법이 될 수도 있고 탈세 막 이런 거. 그래서 이게 범죄까지도 연결이 될 여지도 있습니다. 경계해야 될 건 말씀드려야죠. 자, 여기서 기존의 것을 바꾼다라는 거 있죠, 여러분. 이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기존의 것을 바꾼다. 뭘로? 뭘로 바꾸냐? 혁명적인 기운. 네. 그리고 여러분, 바꾸는 것은요, 기존의 것을 따라가는 것보다 정말 에너지 소모가 크겠죠. 굉장히 머리가 좋아야 돼요. 그래서 네. 기발한 생각과 아이디어가 있어야 돼요. 네. 창의성. 그래서 천재성까지 나올 수 있다. 이게 상관입니다. 길한 방향이죠. 근데 길하기만 하진 않아요, 여러분. 자, 혁명성을 발현시켜야지 라고 하는 것은 실패하면요, 혁명에 실패하면 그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창의적인 거 만들어야지 라고 했는데 그 시대가 이 창의적인 걸 지금 소화할 때가 아닌 거예요. 리스크죠. 나 혼자 창의적인 거예요. 그런 얘기 있잖아요, 우리. 아, 이거는 너무 시대를 앞서갔어 라는 거. 그것도 상관이죠. 천재성이다라는 거. 시대가 인정해줘야 천재성인 거예요. 네. 그래서 상관을 쓰기 위해선, 어떻게 길하게 쓰기 위해서는 반드시 조건이 필요해요. 상관만 계속 쓴다고 그게 이 시대의 상관의 역습으로 상관이 잘 쓰여지느냐가 아니에요. 상관을 잘 쓰기 위해서는 큰 조건이 필요합니다. 뭐냐면 인성이 필요해요, 여러분. 자, 상관은 터보라 그랬죠. 터보로 가면 사고 나면 큰일 나잖아요. 자, 혁명성으로 혁명을 일으켰어요. 혁명이 안 되면요, 내가 당하는 거예요. 예. 말씀드렸듯이 창의성, 창의적인 거, 천재적인 거 그 시대에 맞춰야 돼요. 자, 인성이다라는 거는 그 터보에서 얘는 뭐예요? 우리가 브레이크라고 하잖아요. 예. 그리고 또 뭐라 그럽니까? 상, 관, 폐인 이 얘기를 하죠, 여러분. 상관, 폐인은 뭐예요? 얘는요, 여러분, 마패할 때 패자입니다. 마패. 예. 상관이 인성을 꿰차고 있다라는 거예요. 상관이 인성을 꿰차고 있다. 즉, 역동적이고 굉장히 에너지 소모가 빨라서 폭발적인 이 기운을 씀에도 브레이크에 작용을 할 수 있는 인성이 필요하다. 그래서 상관은 인성과 함께 있을 때, 상관 폐인일 때, 그때 현대사회에서 정말 길하게 유능하게 쓸 수 있는 기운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우리가 아까 그 우리 꿈나무들 순위 1위에 운동선수가 있었어요. 자, 운동선수인데 축구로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축구. 우리 손흥민 선수도 축구잖아요, 여러분. 근데 A라는 어떤 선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공을 잘 차요. 얘한테 A라는 사람한테 공을 주면 그냥 무조건 골인인 거야. 아, 지금 보셨죠, 자세? 자세 보셨죠, 여러분? 네. 골키퍼만 있습니다. 네, 공을 못 차서. 네. 공을 굉장히 잘 쳐요. 이 사람한테 주면 골인 거예요, 그냥. 자, 그리고 B라는 사람이 있어요. 공을 잘 차요, 이 사람도. 네. 잘 찬다. 그리고 축구 연구도 해요. 자, A라는 사람은요, 이건 공을 잘 차라는 게 상관이죠. 네. 상관으로서 와, 얘는 진짜 대단한 스트라이커야. 공만 주면 골인이니까. 그런데 공을 잘 찬다라는 영역, 몸을 잘 쓴다, 어떤 상황에서 내가 판단을 빨리 내리고 그것의 결과치를 끌어온다라는 거죠. 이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계. 한계치가 와요. 어떤 한계치가 있어요? 전술의 변화에 따라서 내가 또 대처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그날의 컨디션, 네. 그리고 내가 나이를 들면서 체력적으로나 기술적으로 좀 떨어지는 한계치가 있어요. 자, 공을 잘 차요. 이거 상관이죠.
근데 여기다 축구 연구를 해요. 자, 인성이에요. 이 사람도 한계치는 있으나 그 한계치를 돌파할 수 있어요. 왜? 아, 그래. 나도 공도 잘 차고 하는데 요즘에 영국의 축구 리그를 보니까, 이탈리아의 축구 리그를 보니까, 아, 브라질 국가대표팀을 보니까 요즘에는 이러한 축구 전술도 쓰는구나. 그러면 그 전술 안에서 나는 어떤 포지션을 취하는 게 훨씬 낫겠지? 인성까지 쓴다면 이 한계치를 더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상관만 계속 쓴다라는 거 괜찮아요. 단기적으로는. 하지만 어떤 장기적인 플랜, 우리 인생은 길기 때문에 인성 꼭 함께 써야 되는 것이 상관을 길하게끔 우리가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관과 인성이 같이 있는 사람들은요, 네, 상관 더하기 인성이다라면요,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정의감도 있어요. 네, 그래서 뭐 합니까? 사회적 단체, 뭐 NGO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그리고 무슨 뭐 동물, 환경, 이런 걸로도 상관 인성 쓰시는 분, 상관 폐인인 분들이 많이 진출합니다. 정의감을 기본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즉 인성으로서 내가 뭘 보다 보니까 야, 이거 환경 문제 이래서 안 되겠다. 가만히 있어봐. 그래? 해볼까? 그게 상관이에요. 정의감으로. 근데 여러분 이것도 관성이 함께하면 굉장히 좋겠죠. 예. 인성을 생에서 훨씬 더 인성적인 영향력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이에요. 상관보다는. 그래, 네, 상관보다는. 근데 이 정의감을 결국 내세울 수 있는 건 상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도 발전을 한다. 예. 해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 막 편관은 7살에서 편관 있는 여자는 뭐 남편이 이런 것들 굉장히 고전적인 영역이에요. 그건. 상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상관겁재 운에 들어오면 야, 망했어 막 이러죠. 물론 개인의 사주도 다 보고 대운도 보고 상관겁재 운도 봐야겠지만 상관이다라고 해서 너무 여러분도 겁먹고 아우 나 이 올해는 큰일 났다 막 이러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왜? 나 인성도 없어요. 그러면은 말해주는 거예요, 사주가. 야, 넌 인성도 없잖아. 그리고 상관 운이 들어왔지? 그러면 인성의 기운을 쓰란 말이야. 좀 더 상황을 잘 살펴봐야지. 내 안전장치 정도는 냅둬야 돼. 라고 사주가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인성이 없다라면. 인성이 없으니까 어떡할 거야. 라고. 그죠? 해서 대한민국 또 세계적으로 현대사회는 상관을 정말 잘 써야 되는 사회예요. 상관이 좋다. 뭐 그것 또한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지만 상관을 잘 써야 된다.
의미로는 상관 폐인이고, 상관 폐인이다라는 것은 우리 예를 들어 축구 선수로 얘기를 했을 때 공만 잘 차는 게 아니라 요즘에 변화하고 또 선진화돼가는 어떤 축구의 전략과 전술까지도 함께 해야 되는 거. 그게 상관 폐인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은 상관이나 뭐 편관, 겁재들이 되게 누명을 많이 쓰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우리가 십성 이러잖아요. 십성. 여러분, 십성. 그쵸? 십성 안에 우리 겁재, 상관, 편관 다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얘네 셋이 정말 나쁜 놈인 거예요. 그러면은 십성이 아니라 칠성이라고 하겠죠. 칠성. 사이다 느낌이 나네요. 네. 그런데 얘들도 다 십성이에요 하잖아요. 우리가 보통 사주에서는 그래요. 살 이러면 좀 부정적이고, 성, 신 이렇게 들어가면은 좀 긍정적이다라고 하는데, 십성이에요 라고 해서 다 같이 얘들도 포함을 시킨 것은 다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다 쓰임이 있고요. 각자의 기운들을 길하게 쓸 수 있는 방법들은 늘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상관을 쓰시고 내가 상관이 많고 혹은 운에서 상관이 들어오시는 분들, 어우 씨, 큰일 났어 이러실 게 아니라 내 현실적인 영역 그리고 사주 대운 잘 살펴보시고 이 상관을 어떻게 하면 길하게 쓸 수 있을까, 이렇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죠. 사주는 여러분들의 삶을 유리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의 준비는 제가 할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세요. 저는 사주세요.